이렇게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에서 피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이 상상하지 못할 만큼 피가 많이 나오죠. 그냥 약초 주사를 안 놔고 그냥 하면은 절대로 이런 데서는 피가 안 나옵니다. 지금 이 남자가 아직도 다리가 좀 부어 있는 상태는 혈관이 여기서 그만큼 막힌 지가 오십 년, 여기 삐끗 어릴 때 삐끗했다 그래요. 오십 년 정도 넘었으니까. 그래서 제가 혈관을 푸는 약초 주사를 먼저 이틀 전에 놔놓고 오늘 오라 했거든. 한 이틀 쉬었다가 오라 해갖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두 군데서 어, 피가 나온 게 양이 이만큼 많이 나오니까 상상하지 못할 만큼 피가 많이 나왔죠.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혼자 살면서 여기 모로코에서 삼십 년 이상 치료를 하면서 제가 개발한, 예, 저만 아는, 예, 노하우입니다. 하, 이거를 좀 가르쳐 드리고 싶기는 한데 인연이 닿아야 되겠죠.